안녕하십니까. 양주항외과 원장 신현근입니다. 이번에는 항문 불편함 때문에 병원을 가고 싶지만 막상 꺼려져서 시간이 나질 않아서 무서워서 등등의 이유로 병원을 찾기 힘들 때 나의 증상이 어떤 질환에 해당이 될 건지 대략적으로 한번 알아보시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항문은 그 특성상 어떤 질환이 생겨도 처음부터 아프거나 또는 불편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치핵 중에 1기, 2기의 경우에는 가끔 대변 볼 때 동반되는 출혈 외에는 아프다거나 다른 불편감이 없어서 그냥 특별히 다른 이유가 잠시 있어서 그런 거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증상을 방치하다가 나중에 시간이 한참 지나고 치핵이 진행이 되어서 3기나 4기가 되면 그때서 생기는 출혈의 양과 빈도가 심하게 된 것을 보고 덜컥 겁이 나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꽤나 많이 계십니다. 만약 초기에 항문 출혈이나 이상 증상을 발견했을 때 불편감은 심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곧바로 항문외과를 오셔서 진료나 치료를 시작하셨다면 큰 어려움 없이 수술하지 않고도 약물이나 연고, 좌욕 혹은 습관 개선을 통해서 비교적 간단하게 치핵을 치료할 수도 있겠지만, 증상이 방치되어서 치핵이 악화된 경우라면 항문 조직의 손상이 심하기 때문에 보존적인 방법으로는 치료가 어렵고 외과적인 수술로만 치료가 가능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불편함이나 의문점이 있을 때는 최대한 빠르게 병원을 방문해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간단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한 항문의 출혈이나 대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 경우, 대변을 보고 나서 잔변감이 지속되거나 대변에 점액질 같은 것이 섞여 나오는 경우에는 대장암의 증상과 일부 겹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있을 때는 만약의 경우에 대해서 꼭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빠른 치료의 방법입니다. 이 경우에도 필요한 경우 대장내시경 검사를 통해서 만약에 대장이나 직장에 암이 있다거나 할 경우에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치료, 빠른 수술로 환자분의 소중한 건강을 지킬 수 있게 됩니다. 앞으로 혹시라도 항문에 뭔가 찜찜하다거나 사소한 불편이라도 생기면 항문외과 의사에게 자세하게 진료를 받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